계속해서 우리는 누구를 보고 있어요? 고난당하는 그 욥을 우리가 보고 있죠. 아, 말로 표현될 수 없는 엄청난 고난. 그것도 버거운데 지금 친구들이 입을 열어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 말이 더 힘들죠. 어느 정도로 힘들게 해요? 야, 욥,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 지금도 고난당하는 거 너의 죄값이야. 계속해서 욥을 향해 저주스러운 말을 이렇게 퍼붓지만 욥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감동적인 그러한 말들을 계속 남기죠. 네. 나의 중보자가 하늘에 계시다. 그가 나의 증인이시다. 내 기도는 참 정결하다. 하나도 섞인 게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십칠 장 구 절에 그가 이렇게 말을 하죠. 따라합시다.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예. 뭐 아무리 환경에 어려움이 오고 주변의 환경, 그래서 친구들의 말이 나를 힘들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간다. 변함없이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그 주님의 길 계속 걸어가는 욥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죠. 자, 특별히 이 고난의 시작이 그래도 막 친구들도 계속해서 말로 욥을 공격하는 이유가 어디 있는 겁니까? 이게 다 사단으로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사단이 뭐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한 거예요? 우리 욥기 일 장 구 절, 일 장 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지금 사단이 욥의 친구들을 통해서 지금 욥이 어떻게 하길 원하는 거예요? 그의 입이 열려 하나님을 욕하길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궤도에서 벗어나면 이렇게 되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성공과 거리가 멀어지면, 우리가 원하는 건강과 멀어지면, 우리가 원하는 명예와 조금 거리가 좀 멀어지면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게 뭡니까? 원망이요, 불평인 거예요. 어제 참 아, 아, 마음이 좀 힘든 그러한 전화를 받았어요. 정말 아끼는 그 의사인데 뭐 그 두 시간 이렇게 뭐 전철을 타고 다니면서도 목사님 너무너무 행복해요. 뭐가? 두 시간이라는 기도 시간이 생겨서 행복해요. 그러니까 전철을 타고 다니는 그 두 시간이 그에겐 너무 행복한 거예요. 버스를 타고 다니는 그 시간이 그에게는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할 수 있으니까. 말씀을 하나라도 더 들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던 이유가 뭐냐 하면 딸이 자기를 닮아서 의대 가기를 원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하나님이 나를 안 사랑하시나 봐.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는 분 같긴 한데 좀 힘이 약한 분이신가 봐. 아, 이런 소리를 들은 거예요. 아, 신앙의 열심이, 그 열심의 원인이 딴 데 있었구나. 그래서 지금 뭐 부부가 다 의사인데 아주 유명한 병원 부, 그 부원장이기도 하고, 어, 부부가 다 의사고 집안이 그 정도면 얼마나 감사, 감사밖에 안 나올 집안 같은데 다 지금 딸도 우울증에 아내도 우울증에 그래서 지금 치료를 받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됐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는 조금만 내가 원하는 방향에서 틀어져 버리면 대부분 나오는 게 뭐예요? 원망이요, 불평이란 말입니다. 사단이 전혀 어렵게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툭 건들기만 해도 예, 원망과 불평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게 우리 인간들이라는 거죠. 욥이 하나님을 저주해야 합니다. 그러니 지금 욥을 향한 그 사단의 공격이 얼마나 잔인하겠습니까? 그러니 그 공격을 받는 욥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인은 그 길을 뭐하리라? 꾸준히 가리라. 가는 거란 말입니다. 어떤 믿음이 계속해서 욥을 꾸준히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했습니까? 자, 사단이 욥을 계속해서 흔들지만 욥이 받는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욥에게 바라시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아까 읽으셨던 것처럼 까닭이 있, 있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하나님은 사단의 생각이 무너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욥을 통해 그 사단의 그 생각들이 틀린 생각이라는 걸 증명해 보이길 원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욥기의 초점이 여러분 이런 거죠. 사단이 말하는 이유들, 아유 자녀들 많이 주셨잖아요. 자녀들이 다 잘 됐잖아요. 아유 동방의 갑부, 거기다가 욥은 건강하기까지 하잖아요. 그런 이유로 지금 하나님 사랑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욥이 꼭 그런 이유가 아니더라도, 그래서 나를 통해서 그가 얻는 유익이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그는 변함없이 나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을 사단에게 증명해 보이고 싶으셨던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요. 결국 여러분, 이게 믿음의 문제란 말입니다. 고난의 문제란 곧 믿음의 문제요. 이 고난의 문제란 우리 안에 소망의 문제와 연결이 되더란 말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길 수 있습니까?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어, 어, 뭐 말씀을 백 퍼센트 드릴 수 없지만 월요일 날은 그냥 이렇게 그 세상 말로 천국과 지옥을 좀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예. 세상 말로 의사를 통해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월요일 날 들었어요. 그러니까 막 뭐 주변에 이제 좀 이렇게 그 후배들이나 친구들이나 괜찮냐고 괜찮냐고 뭐 계속, 예, 이런 소리를, 예, 듣는 거예요. 근데 아, 저는 아무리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어도 전혀 지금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몰라요. 이제 의사와 또 이제 예약이 돼 있으니까, 예, 결과를 이렇게 봐야 되겠지만, 하여튼 진짜 막 극과 극을 월요일 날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예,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불평하거나, 하나님이 저에게 건강 주신다고 제가 하나님 믿는 건 절대 아니잖아요. 이따 욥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그의 소망을 우리가 보게 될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시련이 있느냐 없느냐, 고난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정말 고난 중에 기뻐하느냐 절망하느냐의 문제예요. 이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느냐 변함없이 하나님을 기대하느냐의 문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믿음은, 따라합시다. 절대적인 믿음이다. 어떤 믿음? 절대적인 믿음. 창세기 이십이 장 우리가 그 아브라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세상에 백세의 아들을 주시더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모리아산에 가서 그 아들을 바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소중한 아들입니까? 그죠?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을 그러한 아들. 아마 똑같을 거예요. 살아도 똑같을 거예요. 전혀 불가능했는데 그 낳은 그 아들이기 때문에 정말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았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가 하나님, 이건 좀 하나님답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잖아요. 첫 번째, 자식을 죽이라는 거잖아요. 이게 참 내가 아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요구할 그러한 상황은 아닌데 이렇게 하나님과 묻고 따질 수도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지금 무엇을 보이는 겁니까? 절대적인 그 순종을 하나님께 보이고 있단 말입니다. 아주 조건 없는 그러한 순종이죠. 끝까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까? 죽이시더라도 그 하나님은 이 아들 이삭을 뭐 하시리라? 살리실 것이다. 참 엄청난 믿음을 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단 말입니다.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절대 그 애에게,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람을 죽이라? 여러분, 이런 말씀 하실 분일까요? 아닐까요? 예, 결코 그럴 분이 아니시겠죠. 결코 그럴 분이 아니신데 그런 말씀을 하실 때는 순종하나 순종하지 않나 보시고 못 멈추게 하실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크게 복을 주셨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조건 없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환경과 상관없이 절대적인 신앙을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자, 욥이 고난을 겪습니다. 동방의 최고의 갑부가 재산을 싹 다 잃었습니다. 열 자녀가 모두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그의 몸엔 온몸에 종기가 나서 기와 조각으로 몸을 긁어야 겨우 잠깐 고통을 참을 수 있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시험, 어떤 시험이요? 친구들의 말. 진짜 말이 더 힘든 것 같아요. 말이 욥을 더 힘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너 무슨 죄가 있어서 그러는 거야. 겨우 말한다라는 게 이런 식이죠. 그래서 욥이 견딜 수가 없어 말을 하잖아요. 어떤 말을 합니까? 친구들아, 제발 좀 입 좀 다물어 줄래? 그런 말은 나도 할 수 있거든. 그런데 나는 그런 상황이 되면 나는 말로 너희들을 위로할 거야. 나는 말로 너희들을 더 강하게 세워줄 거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을 주신, 우리에게 말하게 하신 이유를 욥은 그 말의 공격을 엄청나게 받으면서도 말은 그렇게 하라고 주신 게 아니야. 나에게 하나님께서 말할 기회를 주신다면 나는 너희들을 위로할 거야. 너희들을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들 거야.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언어가 이런 언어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살리는 언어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공격을 그렇게 심하게 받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욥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무엇입니까? 고통 중에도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지요. 고통 중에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죠. 우리 안에 여러분 소망이 있기만 하면 눈앞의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을 줄 믿습니다. 문제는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지금도 소망이 있느냐 소망이 없느냐 이 문제예요. 여러분의 지금 처지가 어떠하십니까? 예, 그건 알바가 아니죠. 중요한 건 여러분들 속에 소망이 있습니까? 지금 다시 한번 물어볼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럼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욥의 소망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음, 나는 죽어. 내 몸이 점점 점점 약해지고 나는 지금 어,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고 나는 죽을 거야. 그렇지만 너희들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게 뭐냐 하면 내 하나님은 살아계신단다. 아멘이십니까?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여러분, 우리 눈앞에 먹구름이 가득 차 있는 것 같지만 태양은 분명히 저편에 빛나고 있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욥의 소망이었다라는 것이죠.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이게 욥의 영적인 모습이잖아요. 영원한 소망을 지닌 성도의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잖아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완전 역설적인 이야기잖아요. 나의 이 모든 환경과는 상관없이 나의 대속자는 살아계시다. 이 신앙 고백이 흔들리지 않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은 어떠십니까? 우리 김순옥 권사님의 신앙은 어떠십니까?
분명히 권사님의 하나님 살아계시죠? 아멘이시죠? 예, 한흥택 장로님을 하늘로 옮겨가신 하나님을 믿으시죠? 예, 저도 막 한흥택 장로님 돌아가셨을 때 저도 잠깐 동안 얼마나 슬펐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세 하나님이 주신 위로 내가 옮겨갔다. 그죠? 그 한흥택 장로님의 하나님이 살아계시잖아요. 지금도 역사하시잖아요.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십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지극히 자기중심적일 때가 참 많단 말입니다. 내 일이 잘 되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고, 내 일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하나님도 계시지 않은 것 같아요. 내게 무슨 유익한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 같고, 또 내가 뭘 잘못하면 하나님도 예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나의 컨디션과는 상관없이 따라합시다. 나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기에 저와 여러분들의 소망의 뿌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욥의 다음 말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씌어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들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믿음입니까? 지금 욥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많은 신학자가 중요한 신학적 주제로 삼는 고백이 바로 이거잖아요. 지금 욥은 그 고난 중에도 지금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를 바라보고 있단 말입니다. 메시아가 지배하게 될 그리스도의 왕국을 그는 고난 중에도 내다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욥을 보세요. 그렇게 전망하고 지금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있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더욱더 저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장면은 그 다음이에요. 따라합시다. 내가 육체 밖에서 누구를 보리라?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육체 밖에서 누구를 보리라? 하나님을 보리라. 영원 지향적이잖아요. 그가 동방의 갑부로 살아갈 때도 영원의 때를 위하여 살아갔다라는 것이고, 그의 재물이 다 날아간 뒤에도 변함없는 소망은 영원의 때를 위해서 그는 살아가고 있잖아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건강 날라갔어도 문제가 되지 않고, 재물이 다 날라갔어도 문제가 되지 않고, 그죠? 재물이 다 날라갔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무엇만 받으셔야 된다? 찬양을 받으셔야 된다. 이게 욥의 고백이잖아요. 그래서 십육 장 십칠 절 그의 기도는 끝까지 변함없이 정결한 기도를 하고, 십육 장 십구 절 나의 증인은 하늘에 계시다며 꾸준히 그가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이제 시작도 좋고 끝도 좋아야 되지만 우리가 작심삼일이라 예, 시작이 좋기를 원했지만 무너졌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이월 한 달을 또 시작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제 또 예, 성탄을 우리를 다시 한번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오실 그 주님, 이 세상에 또 오신 주님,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따라합시다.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갑시다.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아멘.
우리 옆 사람들을 축복합시다. 꾸준히 의인의 길을 갑시다. 시작.
꾸준히 의인의 길을 갑시다.
이때 옆에 사람이 없는 게 감사라 그러지 마시고 몸을 틀어서라도 예, 꾸준히 의인의 길을 갑시다. 시작.
꾸준히 의인의 길을 갑시다.
아멘. 참, 예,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예, 나는 병들어도 나의 모든 것은 무너졌어도, 그래서 나의 정말 건강이 생각 같지 않아도, 여러분 막 눈물이 나올 정도로 감격스럽지 않았어요. 내가 육체 밖에서 누구를 보리라? 하나님을 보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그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이게 우리의 소망이죠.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육체가 죽는 순간인데 명예가 무엇이고 재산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영혼의 때를 위한 영원 지향적인 신앙, 이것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신앙 아니겠습니까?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면 우리가 바로 이러한 문제를 놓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면 나는 지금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얼마나 가치 있는 말을 하고 있는가? 내가 오늘 주님의 얼굴을 뵙는다면 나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그분 앞에 서게 될까? 욥은 여기에 소망의 닻을 내렸단 말이죠. 썩어질 세상, 변하는 인심, 그 변변치 않은 것들을 다 지워버렸습니다. 다 부정해버리고 마치 순교자처럼 누구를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내가 육체 밖에서 주님을 보리라. 결론적으로 아주 감동적인 말을 우리에게 남겨주고 있어요. 이십칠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이런, 예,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다.
얼마나 사모했으면 낯선 사람이 아닌 거예요. 너무너무 귀하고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반가운 순간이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참 제가 그런 기도 참 많이 해드렸어요. 꿈속에서라도 주님 만나게 하시고, 꿈속에서라도 주님과 주님의 동산을 거닐게 하시고, 깰 때에도 주의 이름 부르며 일어나게 하소서. 아멘. 이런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나의 대속자는 뭐 하시다? 살아 계시다. 마침내 그분은 이 땅의 심판자로 서실 것이다. 아멘. 내가 육체 밖에서 주님을 볼 것이다. 낯설지 않을 것이다. 그만큼 꿈속에서라도 그분을 사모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 꼭 붙잡고 십이월 한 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